찬송 622장, 622장 3절 하시겠습니다. 주의 뜻은 사랑과 평화로다. 우리가 서로를 사랑하세. 주님께서 사슬을 끊으시니 이 땅에 널리 사라져. 기쁨의 찬송 함께 부르면서 주님의 이름 높이 드리세. 기도드리겠습니다. 천지의 주재이시여 만목의 근원이 되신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사 보혈의 피로 우리의 죄와 허물을 용서하여 주시고 주님의 한없는 사랑과 은총으로 백성 삼아 은혜와 평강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하루를 허락하시고 예수병에서 일할 수 있도록 또 자원봉사로 할 수 있도록 선택하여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115년 전에 예수병원을 세우시고 하나님의 선한 일과 선한 사업을 감당하게 하신 하나님, 예수병원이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케 하시고 기쁨과 감사가 넘치며 찬미만 울려 퍼지는 병원으로서의 근대 선교의 역사를 이뤄가는 병원으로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병원장님과 모든 직원들에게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을 주셔서 맡겨주신 일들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유방암으로 수술받고 찬양으로 수고하는 봉사하는 민들레 찬양팀 위에도 함께하여 주셔서 찬양을 통하여 본인들은 물론 환우들이나 찬양을 듣는 모든 이들에게 하늘의 소망을 두며 믿음을 갖는 축복의 통로들이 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하나님 말씀은 민수기 10장 9절이 되겠습니다. 212쪽이 되겠습니다. 212쪽 민수기 10장 9절 말씀. 또 너희 땅에서 너희가 자기를 압박하는 대적을 치러 나갈 때에는 나팔을 크게 불지니 그리하면 너희 하나님 여호와가 너희를 기억하고 너희를 너희의 대적에서 구원하시리라. 네, 안녕하십니까. 오늘 양해의 말씀을 제가 좀 드리겠습니다. 제가 말씀을 좀 짧게 드리고 대신 하늘에서 내려온 선녀들 합창, 유방암 환자들로 구성된 민들레 찬양팀의 찬양을 듣고자 합니다. 6월부터는 민들레 찬양팀이 교회 순회를 좀 하면서 병원 이상도 좀 높이고 또 은혜를 나누고자 준비를 해왔습니다. 그래서 직원 여러분들의 성원과 기도가 필요하고 또 기회가 없어서 제 시간에 이렇게 참여토하였습니다. 이분들은 교회 찬양대원으로 경험도 없으시고 아예 교회에 가보지도 않은 분들도 여러분들이 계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동안 나름대로 열심히 준비를 했습니다. 드레스는 외과와 암환자 후원에서 참여해드렸고 또 본인들도 일부 참여했습니다. 오늘 말씀은 가정의 달로 내용을 준비하였지만은 중복 느낌이 들어서 기수를 돌렸습니다.
찬양에 대해서 잠시 말씀드리고 님들의 찬양으로 은혜를 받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얼마 전 저는 남자들을 울린 영화 7번 방의 선물이라는 영화를 집사람과 본 적이 있습니다. 호스피스에서 봉사하시는 목사님께서 딸들이 티켓을 주셔서 봤는데 눈물을 흘리지 않으려고 애를 써도 저절로 눈물이 나오는데 어떻게 할 수 없었다. 그런 말씀을 듣고 저도 용기를 내어서 관람하였습니다. 저도 울컥했지만은 차마 겉으로는 울 수가 없고 속으로만 삼켰는데 그게 더 힘들었습니다. 줄거리는 대강 이렇습니다. 예승이라는 3, 4학년 초등학생인 딸은 지적장애인 아버지와 어머니 없이 형편도 어렵지만은 둘이 단란하게 살고 있습니다. 딸은 검찰총장의 딸이 메고 다니는 노란색의 가방을 갖고 싶으라 해서 그 지적 아버지는 가방을 사주기 위해 열심히 일용직 일을 하고 합니다. 드디어 월급을 받은 날 딸에게 가방을 사줄 수 있다는 기쁨으로 버스 승강장에서 집에 갈 버스를 기다리며 돈을 한 장 한 장 세고 있었습니다. 마침 지나가던 검찰총장의 딸이 예승이 아빠를 발견하고 가방을 파는 가게로 안내를 합니다. 그러나 앞장서서 뛰어가던 검찰총장의 딸이 얼음판에 미끄러지면서 뒤로 넘어지면서 뇌진탕으로 현장에서 사망을 하게 됩니다. 이 사고로 지적장애인 아빠는 예기지 않게 휘말려 살인 및 성폭행 등으로 누명을 쓰고 교도소에 수감되고 딸은 그 영문도 모르는 채 이래나 저래나 집 앞에서 밤늦도록 아빠를 기다리면서 부녀간의 애절하고 눈물겨운 사랑이 전개됩니다. 결국 지적장애인 아버지에게 내 딸을 살리기 위해서는 검찰총장이 딸을 죽였다고 시인을 해야 한다. 그렇지 않으면 내 딸이 죽는다고 검찰총장의 협박과 무능한 태도로 일관한 국선 변호사의 말대로 딸을 살려야겠다는 신념으로 내가 검찰총장의 딸을 죽였다고 최종 검사 앞에서 시인을 합니다. 평생 죄만 지고 살아온 7번 방의 그 패밀리, 조폭, 자해공갈, 사기 전과, 간통, 소개치기 이런 그 방에 있는 죄수들이 지능은 모자라지만은 딸 예승에 대한 사랑만은 차고 넘치는 순수하고 솔직한 감성에 변화된 저희들이 시나리오까지 작성하여 연습을 시켜가면서 죽이지 않았다고 결백을 주장하도록 하였지만은 딸을 살리기 위해서는 내가 죽어야 된다는 일념으로 사로잡혀 있습니다. 결국 결백을 주장하지 못하고 살인자로 누명을 쓰고 사형장으로 끌려갑니다. 여기까지가 줄거리인데 그 내용을 여러 가지로 정리할 수 있겠지만은 저는 아버지에 대한 그리움을 찬양으로 표현한 딸을 생각해 보았습니다. 예배 시작할 때 부른 거룩한 밤, 주로 겨울철에 성탄절에 부르는 곡인데 딸이 교도소에서 아버지에게 부른 곡이었습니다. 딸이 아버지에게 해줄 수 있는 것은 이 찬양밖에 없었습니다. 바울과 실라가 찬양을 통해 옥문이 열리는 기적이 나타난 것처럼 이 영화에서도 짧은 시간이었지만은 감방 내에서 아버지와의 마지막 사랑을 나누게 되었는데 이 찬양 때문에 이루어지게 되는 기적이 되었습니다. 만약 세상에 음악이 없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온통 세상이 싸움과 비명소리만 있을 것 같고 삭막할 것만 같습니다. 왜냐하면 노래를 부른다든지 음악을 듣는다든지 들으면은 마음이 평안해지기도 하고 기뻐지기도 하고 흥겨워지기도 하며 슬픔을 이기기도 하고 위로가 되기도 하는 등 우리의 희로애락을 다 품고 있어서 음악을 통해서 감정을 조절할 수 있는 수단이요 도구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사람을 지으신 목적, 또한 많은 사람들 중에 우리를 택하사 자녀로 삼으신 이유도 저희들을 통해서 하나님께 찬송으로 영광을 받으시길 원해서라고 이사야 33장 21절에도 말씀하고 계십니다. 성서에 보면은 음악이 공식적인 행사나 특별히 제사에 사용된 것은 출애굽 후 모세 때부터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모세에게 명하시어 은으로 나팔 둘을 만들어 백성을 소집할 때, 백성을 전진시킬 때, 전쟁 임할 때, 절기를 지킬 때, 또 번제물 화목제물로 드릴 때에 제사장으로 하여금 나팔을 불게 하였습니다. 모세의 뒤를 이은 여호수아도 그 명령을 받들어 제사장으로 하여금 나팔을 불게 하였다고 여호수아 6장 4절에서 6절까지 나와 있습니다. 초대교회도 예수님의 가르침에 따라 새로운 예배를 드리게 되었는데 시와 찬미와 신령한 노래로 마음을 주께 드렸고 골로새서 3장 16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성경에 찬양하라는 명령이 399회 반복되고 있다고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찬양 중에 임재하시며 찬양 중에 능력을 나타내는 그런 내용들을 찾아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기독교를 찬양의 종교라고도 부르고 있습니다.
임재 내용을 보면은 성경에 여러 가지 나와 있습니다만은 십계명을 주실 때, 또 솔로몬 성전 봉헌식 때, 예수님께 탄생하실 때에 찬양과 함께 강림하시고 임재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또 찬양 중에 능력이 나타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찬송 중에 능력이 나타내시는데 역대하 20장 1절에서 23절을 보시면은 모압과 암몬 자손이 여호사밧을 칠 때에 여호사밧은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드리고 노래와 찬송을 시작될 때 하나님께서는 복병을 세워주셔서 모압과 암몬 자손을 친 그런 내용도 있고 또 많이 있습니다. 여리고성 함량, 기드온의 300용사, 또 다윗의 수금을 통해서 사울의 그 악신이 떠나는 예도 있고 또 바울의 옥중 찬양도 있습니다. 이와 같이 하나님께서는 찬양 중에 임재하시고 또 능력과 기적을 나타내 보이시고 전쟁을 승리케 하시고 질병을 치유케 하시고 복음을 증거케 하시며 성령이 충만하여 부흥케 하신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제가 이상 제 말씀을 마칩니다. 우리 예수병원도 지금까지 그랬지만은 이후에도 계속 항상 찬양이 넘쳐나고 또 찬양을 올려드림으로 하나님께서 우리 예수병원에 항상 임재하셔서 하나님의 능력과 기적이 나타나 우리 예수병원이 하는 일이 잘 되고 더욱 발전하여 잘된 역사가 지속되었으면 합니다. 이제 제가 잠깐 기도드리고 주기도 마치고 이어서 민들레 찬양팀 두 곡, 이어서 몸 찬양 한 곡 마치면은 여러분들의 우레와 같은 박수로 오늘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은혜를 무엇으로 보답할까? 거룩한 마음을 주시옵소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해 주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주님 가르친 기도로 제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민들레 팀 나오실 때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나의 마음속에 온전히 주님만 모셔놓고 나의 정성을 다하여 주를 섬기리. 내 기쁠 때나 또 슬플 때나 늘 오직 한맘 주위에 한평생 주만 모시고 찬송하며 살리라. 주는 나의 큰 능력, 주는 나의 큰 소망, 내가 항상 영원히 주님만을 섬기리. 항상 나 함께 계셔서 떠나지 마옵소서. 주를 섬기는 내 정성 받으옵소서. 내 기쁠 때나 또 슬플 때나 늘 오직 한맘 주위에 한평생 주만 모시고 찬송하며 살리라. 주는 나의 큰 능력, 주는 나의 큰 소망, 내가 항상 영원히 주님만을 섬기리. 주만 섬기고 사는 것 더 없는 기쁨이요, 주를 내 안에 계셔서 동거함이라. 기쁠 때나 또 슬플 때나 늘 오직 한방 주 위에 한평생 주만 모시고 찬송하며 살리라. 주는 나의 큰 능력, 주는 나의 큰 소망, 내가 항상 영원히 주님만을 섬기리. 이제 내가 살아도 주 위해 살고, 이제 내가 죽어도 주 위해 죽네. 하늘 영광 보여주며 날 오라 하네. 할렐루야 찬송하며 주께 갑니다. 그러나 나는 사나 죽으나 주님의 것이요, 사나 죽으나 사나 죽으나 날 위해 피 흘리신 나 주님의 것이요.
이제 내가 살아도 주 위해 살고 이제 내가 죽어도 주 위해 죽네. 하늘 영광 보여주며 나오라 하네. 할렐루야 찬송하며 주께 갑니다. 그러므로 나는 살아 죽으나 주님의 것이요 살아 죽으나 살아 죽으나 날 위해 피 흘리신 내 주님의 것이요. 그러므로 나는 살아 죽으나 주님의 것이요 살아 죽으나 살아 죽으나 날 위해 피 흘리신 내 주님의 것이요.